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3월 26일 화요일 고난주간 또 두 번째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43절로 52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는 말은 결국 모두가 예수님이 가시는 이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지 못하더라는 의미입니다. 일반 사람, 백성은 그럴 수 있죠. 그들에게 십자가형은 부끄러운 것이거든요. 상식선에서. 흉악범이 달리는 것이고, 그래서 이 사회 공동체에서 사라지는 것이 훨씬 나은 그런 존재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런 흉악범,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십자가형을 통해서 당시 로마 시대에 그렇게 처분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 중에 아니면 우리 마을에 누군가가 이번에 십자가형을 받는다, 그렇게 사형을 당한다 라고 하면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사람은 그냥 그 가문에, 그 가정은 물론이고 그 마을의 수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러니 평소에 친했더라도 그 순간 십자가를 지는 것이 분명해지는 순간 아마 사람들은 다 나 저 사람 모른다, 그냥 아는 정도이지 특별한 관계 아니다. 다 그러고 싶을 겁니다. 실제도 그럴 거고. 오늘 본문을 보니 더더욱 십자가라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름다운 상징물 갖고 액세서리로도 갖고 다니지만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그 시대와 문화적 배경 속에서 십자가는 감추어야 되는 것이고 누군가가 십자가에 달린다면 부끄러운 것이고 수치스러운 것이고 거기 달린 사람과 내가 친하다? 이거는 숨겨야 할 내용이고 부인해야 할 내용인 것입니다. 이것들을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십자가가 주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느끼면 안 된다 하는 걸 분명히 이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일반 사람들, 백성들은 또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에도 그냥 무리 가운데 섞여 있던 대다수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는 예수님이 그동안 병자를 고치고 선한 일을 하고 기적을 일으킬 때와는 전혀 다른 느낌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를 부인하거나 따르지 않거나 외면하거나 또 그 사람 중에서는 또 오히려 예수를 비난하고 침을 뱉고 조롱까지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렇지 않더라도 예수님께 은혜를 입거나 예수를 호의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도 십자가 지는 예수를 보면서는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택하시고 함께 했던 제자들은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는데 그 다라는 개념이 뭐냐, 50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다 예외 없이 도망했다고 하는 거예요. 드디어 예수님이 잡히자. 그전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에게 잡히고 죽고 3일 만에 부활해야겠다 이런 말을 해도 잘 안 와닿았죠. 설마 예수님이. 그런데 실제로 힘없이 순순히 아무 저항, 아무런 권능도 행하지 않고 저들의 권위에 굴복하듯이 잡히는 모습을 보니까 그 순간 완전히 그들에게 찾아온 두려움, 염려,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기적과 오병이어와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이럴 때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겠죠. 그러자 그걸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 도망합니다. 에이, 베드로는 아니겠죠. 베드로는 제자들 가운데 다른 이는 몰라도 자신은 죽는 데까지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따르겠다 했던 인물 아닙니까?
그런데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먼 발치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나 계속 주시하고 따른 것 같지만 가까이서는 아니고, 그 나중에 어떤 요정 하나가 이 사람 예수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니까 세 번 부인하는 걸 보면 더더욱 에이, 베드로도 포함되는구나. 여기서 말하는 다 도망하니라는. 그런데 이게 제자들만의 모습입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아름답게 신앙의 아주 은혜로운 상징물로 지금은 당연히 받고 있고 바라보니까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지신 예수를 따른다 뭐 이런 것들이 실감이 안 나겠지만 묵상해 보십시오. 베드로마저도 십자가 지시는 예수님을 부인해야 했습니다. 이게 우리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인생으로 다져지지 않으면 아무리 인간적으로는 예수를 위해 죽고 예수를 위해 산다고 하지만 그것은 그런 환경, 그 예수님이 다 붙들어 주시고 은혜 주시고 병자도 고치시고 풍랑도 잠잠케 하고 먹을 것 입을 거를 기적처럼 오병이어의 현장처럼 해주니까 든든하게 느껴질 때는 정말 양심껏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십자가 지시는 예수와 같은 이 당시의 모습이 우리의 이 시대적으로 온다면 요즘 오는 것 같아요. 교회에 대한 인기, 예수에 대한 시선, 이 세상 사람들이 신앙에 대한, 교회에 대한, 복음에 대한 관심, 믿는 자들까지도 코로나 이후에는 더더욱 더 교회를 다니던 사람들도 예배의 현장을 회복하지 못하고 교회에 대한 다양한 부정적인 시선 속에서 그것들을 감내할 수 없게 되어 굉장히 교회의 예배 모습이나 미래의 전망이 결코 현실적인 그림에서 이전처럼 부흥하는 그러한 그림을 그릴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계속 떠나가지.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이전처럼 사람들 앞에 드러내 보이는 것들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젊은 날에는 주를 위해 죽겠다고 선교 헌신도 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과연 지금도 그럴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이게 우리입니다. 이 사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모습 보면 이게 육신을 따를 때 우리의 모습입니다.
다져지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세상의 시험 가운데 누구나 이런 환경 가운데 시험이 다가오면 예수를 다 버리는 제자의 모습과 같다. 제자인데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도 많이 받았고 아는데, 그러니 늘 구하십시다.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믿음을 가지고 이 현실의 삶에서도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지 않도록, 육신은 연약하고 때문에 마음엔 원함이 있을 수 있지만 예수를 버리고 싶지 않지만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깨어있어 기도하여 시험에 들지 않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누구나 예수를 버릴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 꼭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겸손히 늘 구하고 두드리며 은혜를 구하고 믿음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지 육신의 인도를 받지 않겠다. 말씀 충만, 믿음 충만으로 분별하여 살겠다. 그러니 그런 은혜 날마다 달라고 구하는 자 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말입니다. 이후에는 제자들이 이것을 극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의 십자가의 길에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는 건 아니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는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함을 우리도 능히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더욱 이러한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니 더욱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믿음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믿음 더욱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